자, 우리 1단원의 level 2 수능 특강 2027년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기서 실수 x의 n제곱근 중 서로 다른 실수인 것 개수라고 했었죠. 맞죠? 내가 밑줄 하나 그으라고 했었던 거 요거를 구분을 해줘야 돼요. n이랑 n 플러스 1을 구분을 해줘야 돼요. 이거 색깔펜으로 밑줄 한번 긋자. 색깔펜 있어? 잠깐만, 일시정지. 그럼 일단 내가 두 가지를 일단 생각을 해봐야 돼요. x n제곱근이라고 되어 있는데 x n제곱이 a인 거랑 x의 n분의 1이 a인 거 둘 중 뭐일까? 어떤 거일까? 이거일 것 같아? 아니면 이거일 것 같아?
앞에 거.
앞에 거? 민씨는 어떤 거 같아? 이거일 것 같아? 이거일 것 같아? x의 n제곱근을 그냥 a라고 둔다 쳐봐. 그럼 얘가 x n제곱을 한 게 a야? 아니면 x n분의 1을 한 게 a야?
제곱.
뒤에 거? 어떤 거야? 두 개 중 어떤 거야?
두 번째 거요.
두 번째 거. 자, 두 번째 겁니다.
네.
두 번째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얘가 x가 a의 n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죠? 그럼 또 다른 표기로 어떻게 쓸 수 있다? 얘를 n 루트 a라고 쓸 수 있죠? 이해돼요? 그럼 이거는 이렇게 vs 얘가 이겼고 여기서 이제 표를 그려서 풀어야 돼요. 표를 그려서. 오케이? 그러면은 얘가 a 값이 얘가 뭐가 들어올 수 있어? 양수가 들어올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양수 들어올 수 있지. A가 0 들어올 수 있어 없어? 들어가긴 해. 들어는 가요. 얘가 0의 3분의 1제곱은 뭐 얘가 하나가 있는 그거니까. 그리고 A가 0보다 어떻다?
작다.
작다라는 게 하나가 들어와 줘야겠지? 맞지? 그 다음에 얘가 n이 만약에 자 여기 n이라는 숫자 얘가 이런 거 본 적 있지? 2루트, 3루트, 4루트 이런 거 본 적 있지?
네. 네.
그럼 n이 뭐가 먼저 올 수 있어? 짝수가 올 수 있지. 그치? N이 이번엔 또 뭐가 올 수 있어? 홀수가 올 수 있지. 그랬을 때 얘 몇 개야? A가 0보다 크고 n이 짝수래. 그럼 얘 몇 개야? 실수인 근이 몇 개야? 몇 개야? 실수인 근.
두 개, 두 개, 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죠. 얘는 몇 개야? N 한 개. 얘는 몇 개야?
0.
0개. 얘는 몇 개야? 한 개. 얘는? 한 개. 얘는?
한 개.
한 개. Good. 그럼 봅시다. 여기서 fn, 아, sorry, sorry. Fn 마이너스 3이야. 그럼 여기 있는 숫자는 여기가 a, 얘가 fnx라고 되어 있지? 그치? 근데 봐봐. 얘가 마이너스 3에 a n분의 1이라고 되어 있지. 맞지? 그럼 여기 a 값이 뭐가 되겠어? 음수가 되겠지. 음수. 그러면은 이거 음수지. 맞지? 근데 얘가 만약에 n이 짝수야. 그럼 몇 개야? 음수지. 얘 둘 중 하나잖아.
예. 아, 0개.
그럼 짝수면 0개겠지. 이해돼? 얘가 만약에 n이 홀수야. 홀수는 몇 개야?
한 개.
한 개가 되겠지. 이해되니 이거? 그 다음에 표를 이용하는 거예요. F n 플러스 1에 이번에 2라고 되어 있어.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n 플러스 1이 뭐가 돼야 돼? 한 번에 생각해. 그러니까 얘는 요렇게 생각을 해보자. 얘는 요렇게 생각해보자. 막 한 번에 보라는 게 아니라 얘는 요것만 보자. 자, n 플러스 1이 짝수가 되는 게 있지.
예.
그 n 플러스 1이 뭐가 되는 게 있어?
홀수.
홀수가 되는 게 있지. 그럼 봐봐. 얘가 2가 a의 n분의 1인 거잖아. 맞아요? 그럼 여기 a가 얘가 2면은 양수일까 음수일까? 양수가 되겠지. 양수. 물론 음수도 될 수 있잖아. 그치? 근데 얘가 n 플러스 1이 짝수야. 그럼 얘가 총 몇 개가 돼? 여기 양수면은 몇 개야? 두 개. N 플러스 1이 홀수야. 그러면은 한 개가 되겠지.
예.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뭐야? N 플러스 1이 짝수면은 n은 뭐야?
홀수.
그렇지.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이 홀수야. 그럼 n이 뭐야? 짝수가 되겠지. 맞죠? 그러면은 n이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지. 맞지? 0이랑 1이 더하면 얼마야?
1.
1이지. 이해돼? 그 다음에 n이 홀수일 때, n이 홀수일 때지, n이 홀수일 때지, n이 홀수일 때 1이지.
예. 예.
여기 얘가 홀수지.
예.
그럼 1이랑 2지.
예.
1이랑 2 다음 얼마야?
3.
그럼 결론적으로 얘가 어떻게 가야 돼? n이 홀수일 때 되는 거야? 짝수일 때 되는 거야?
홀수일 때.
홀수일 때 가능하겠지. 2 이상 10 이하 홀수를 구해주면 되겠지.
예.
구할 수 있어?
아니요.
2 이상 10 이하의 홀수요. 이거만 구하면 돼요. 이거만. 해줘요?
네.
3 있죠?
네.
그 다음 뭐 있죠?
5요.
5. 그 다음 뭐 있죠?
7이요.
7이요. 그 다음 뭐 있죠?
9요.
이거 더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요거, 요거 두 개씩 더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3번 봅시다.
끝이에요.
네. 1번에서 끝. 작년에도 비슷하게 했었죠. 이렇게. 근데 이제 작년에는 2 이상 12하 홀수 여러분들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때 한번 구해보고 그러고 이제 만약 모르면 그때 질문하는데 질문이 없었어.
작년 영상이요.
작년 영상은 제가 그때는 못 찍었습니다.
안타깝니다.
네. 그래서 올해부터는 열심히, 작년 2학기부터는 찍었으니까 올해 수특부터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3번 봅시다. 얘가 한 근이 2와 3분의 1이라고 되어 있죠.
예.
다른 한 근은 b라고 되어 있죠.
예.
근데 일단 이거 표시해놓자. 얘는 어떻게 푸냐? 근과 계수의 관계. 근데 얘가 지금 몇 차 방정식이지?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 이용해서 푸는 겁니다.
예.
이거 한번 필기합시다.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 이거 2차 방정식 이거 중학교 3학년 내용에서 나온 겁니다.
아, 그래요?
아, 고등학교 1학년.
그래요?
공동수학 1 앞부분.
오. 아,
아니지. 중3도 나오고 고3, 고1도 나오지.
그래요?
어.
기억이 안 나요.
중2, 중3, 고1. 잠깐만, 여기 계통 있잖아.
오,
어.
예전 거 아니에요?
중3이네. 중3 2차 방정식 이렇게 나와 있네. 어.
갑시다. 그러면 얘가 우리 봐봐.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빵이죠?
예.
그럼 x1이랑 x2 합치면 뭐라고? 뭐라 했지 우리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되었지.
네.
맞지 이거? 그걸 쓸 거야. 다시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 2의 3분의 5입니다.
예.
그럼 얘가 한 근, 다른 한 근 더하면은 a가 나오죠.
예. A가 나와요. 예.
맞죠? 한 근, 다른 한 근 곱하면 어떻게 된다?
그럼 2의 3분의 5.
2의 3분의 5제곱이 나오죠. 근데 여기서 한 근이 이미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그럼 얘가 2와 3분의 1에다가 다른 근 b를 더하면 얘가 a가 나오겠죠?
예.
그리고 여기 2와 3분의 1에다가 b를 곱하면 뭐가 나온다?
2와 3분의 5가 나와요.
2와 3분의 5가 나온다. 맞죠?
그럼 B가 2와 3분의 4.
그럼 b가 얼마죠? B가 2와 3분의 4죠.
예.
그럼 여기서 다시 얘가 a로 갑니다. 2와 3분의 1에다가 2와 3분의 4를 더하죠.
예.
근데 얘가 지수가 서로 어때 지금?
달라요.
다르지? 그럼 다른 못 돼?
달라요.
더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어떻게든 하면 될 수는 있어. 그러니까 안 된다라고 생각은 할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되면 그냥 하면 돼. 근데 안 되면 그냥 멈추면 되는 거고. 근데 얘는 어떻게 하냐면은 3분의 4가 3분의 1이랑 더하기 얼마가 될 수 있어?
1.
1이 될 수 있지. 그럼 얘가 다시 봐봐. 2와 3분의 1에다가 2와 3분의 1에 곱하기 2가 되겠죠.
예.
맞죠? 그럼 얘가 a가 되죠.
예. 예.
근데 공통이 뭐야?
2와 3분의 1.
그럼 얘가 2와 3분의 1로 묶을 수 있지.
예.
그럼 얘가 1 더하기 2가 되겠지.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럼 얘가 a가 3 곱하기 2와 3분의 1이 되겠지.
예.
그럼 얘가 최종적으로 어떻게 돼? A랑 B를 더하면은 할 수 있어 없어?
참, B가 뭐였죠?
B가 2와 3분의 4요. 그럼 얘가 3 곱하기 2와 3분의 1에다가 2와 3분의 4를 어떻게 더할 수 있지? 해볼 수 있어?
아, 예. 어? 아닌가?
멈춰? 아니면 더해줘.
더해줘요.
얘도 마찬가지로 3분의 4가 1 더하기 3분의 1 아니에요?
예.
그럼 얘가 3 곱하기 2와 3분의 1이고 2 곱하기 2와 3분의 1 아니에요?
예.
이러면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 없어?
모르겠는데.
잠깐만 임시 정지 좀. level 2의 4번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일단은 저는 정리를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들도 색깔펜으로 한번 칠해보세요. 자, 얘를 fm제곱을 첫 번째로 1번을 할 거야. 오케이? 여기 안에 있는 거 먼저 풀어줄 거야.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된다? 여기 바깥에 있는 f를 풀어줘야겠지. 이해돼요? 시작할게요. 첫 번째, fm제곱입니다. X에 뭐 집어넣는 거야?
n제곱.
m제곱 넣는 거지. 그럼 m제곱에 n분의 1이니까 m의 n분의 2가 되겠죠?
예.
이해돼요?
예.
그 다음에 f의 fm제곱이죠? 맞죠? 그럼 얘가 f의 m의 n분의 2.
n분의
그럼 얘가 m의 n분의 2에다가 뭐 해준 거야? n분의 1제곱 해준 거지.
예. n분의 1. 네.
그럼 얘가 m의 n제곱분의 2가 되겠죠. 맞아요?
예.
응. 근데 여기서 핵심이 뭐야? 얘가 결국에 뭐가 돼야 되는 거야? 뭐 돼야 된대?
자연수.
자연수 동그라미 칩시다. 자연수. 자연수가 되려면은 n제곱분의 2가 뭐가 돼야 될까?
n제곱분의 2가
그렇지만 얘가 꼭 자연수가 무조건 돼야 된다는 아닙니다. 무조건 자연수는 아니다. 너네 봐봐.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 이거 자연수 아니야. 4와 2분의 1제곱. 4가 2 몇 제곱이죠?
자연수요.
2의 제곱에 2분의 1제곱이죠. 어떻게 돼요 그러면? 2. 무조건 자연수가 아닌 거 이해됐죠? 그쵸? 분수가 될 수 있는데, 근데 여기다가 n이 2부터 시작이죠?
예.
그럼 n은 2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 그럼 얘가 m의 2분의 1제곱 되는 거지.
예.
맞지?
예.
그러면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은 m이 제곱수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예.
맞아, 아니야?
예.
맞지?
예.
그럼 m 제곱수 뭐 있어? 1의 제곱 있지? 근데 1의 제곱이 m 되면 돼, 안 돼?
안 되지. 왜 안 돼?
아, 2보다 크거나 같아.
그치. m은 2의 제곱. 얘는 돼, 안 돼?
되지 않아요?
뭐 3의 제곱, 4의 제곱 뭐 이렇게 있겠죠. 계속 쭉쭉 나가겠죠?
예.
하나만 더 해볼게. 이미 답은 나왔어. 왜? m 플러스 n의 최소값이니까. 최소값이니까 최소만 구하면 되는데 n은 한번 나와서 3번 집어넣으니까 얘가 m의 9분의 2제곱이죠. 얘는 2분의 1이 4분의 2였으니까.
예.
그럼 얘 어떻게 되어 있어? m 값이 9제곱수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자연수니까.
예.
얘가 만약에 3에 2분의 3 이러면 자연수 아니야?
아니에요.
자연수 아니지. 이미 n은 2 여기서 끝났겠지.
예.
N은 2고 m은 얼마다?
M은 2다.
2의 제곱이다.
아.
이해돼요?
예.
그 다음에 level 2 5번 가봅시다. 잠시만. 요건 어떻게 푸냐? 로그 밑변환으로 푸는 겁니다. 한번 써보자. 로그 밑변환. 빨간 펜으로 써주세요. 로그 밑변환. 다 썼어요?
예.
설명 시작해도 될까요? 가봅시다. 그럼 로그 밑변환을 해야 되는데 일단 로그 밑변환을 할게요. 로그 밑변환 우리 이거 A 로그 B의 C가
C
그렇지, C 로그 B의 A랑 똑같다라고 되었죠.
B 네.
맞죠? 그러면 4 로그 2x를 어떻게 바꿀 수 있어?
X 로그 2에 4.
그치, x 로그 2의 4로 바꿀 수 있지. 그쵸? 그 다음에 로그 8의 2분의 1x는 일단 뭐로 바꿀 수 있어? 먼저? 뭐부터 할 수 있어?
X.
x를 바깥으로 빠지지.
X 로그 8에 2분의 1.
x에 그치, 로그 8에 그치, 2분의 1이지.
예.
얘는 얼마일까? 로그 성질 이용하면
뭐가요?
x 로그 8의 2분의 1, 로그 8의 2분의 1이 얼마일까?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3x.
그치. 얘는 마이너스 3x가 되겠지. 잘했어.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될까? 2 로그 2의 y에다가 로그 2의 3. 먼저 뭐부터 해줘야 할까?
일단 나누기.
그치. 2의 로그 2의 3분의 y가 되죠?
예.
이해되죠?
예.
그럼 얘네 둘을 또 어떻게 할 수 있어?
바꾸기.
바꿔치기 할 수 있지. 그럼 얘가 바꿔치기 하면은 3분의 y만 남겠죠.
3분의 y.
로그 2 2니까. 그럼 얘를 다시 전개합시다. 전개하면요. 전개할게요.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분의 y가 얼마다?
x제곱 예.
0이 되죠.
0. 예.
그쵸? 그럼 얘가 3분의 y가 어떻게 된다?
3분의 y가 예.
이항시킬 수 있지. 그럼 이항시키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얘에다가 이쁘게 y로 만들면은 y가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9x라는 무슨 함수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2차 함수.
2차 함수가 나오는 거지. 그럼 그래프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9x는 이런 형태야, 이런 형태야?
예.
이렇게 되겠지. 얘가 체크돼야겠지. 맞지?
선생님, 저 마이너스 3x.
어? 네, 마이너스 3x제곱. 안 보이나요? 혹시?
아니, 그냥 너무
아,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x 아니에요?
네? 3분의 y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죠.
아니, 저
이거요? 잠깐만. 2의 3제곱 2의 마이너스, 그렇네. 마이너스 3분의 1이네. Thank you. 그럼 얘가 3분의 1이네. 그럼 얘가 그 시도 좋았어. 시도 좋았어.
3분의 1.
어?
마이너스 3분의 1.
어. 얘가 2의 세제곱이잖아.
예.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어.
그럼 얘가 3이 밑으로 분모로 가고 위가 마이너스 1이 됐잖아.
예. 예.
그럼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x가 되겠지. 그러니까 봐봐. 얘가 로그 2의 세제곱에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지.
아, 예.
그럼 얘가 3 밑으로 가지.
예.
여기 마이너스 1이 위로 가지.
예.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이라고. 오케이? 시도 좋았어. 시도 좋았어. 그럼 얘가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잠깐만, 3분의 1x니까 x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이거?
예.
어. 그럼 얘는 최대가 나오는 거야? 이 그래프는 최대가 나오는 거야? 최소가 나오는 거야?
최대.
최대. 최대가 나오겠죠? 그럼 최대값 어떻게 구하죠? Y는 마이너스 3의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x죠?
예.
그럼 여기에 절반의 제곱이죠? 6분의 1의 제곱이니까 36분의 1이죠?
예.
마이너스 36분의 1이죠?
예.
그럼 얘가 마이너스 3의 x 마이너스 6분의 1의 제곱에 플러스 12분의 1이 되겠죠?
예.
그럼 얘가 알파가 6분의 1일 때 최대값 베타 12분의 1이 되겠죠?
예.
그럼 얘랑 얘랑 어떻게 하면 된다?
그럼 더해주면 됩니다.
더해주면 끝나는 거야. 정리 한번 해볼래?